햄버거는 어디?
롯데리아.
Good, good, good. 송 팀장님 감사합니다. 팀장님 덕택에 내가 광고가 들어왔어요. 나만 찍는 게 아니야. 팀장님이랑 나랑 같이 찍는데. <laughs> 싫어요?
아닙니다.
예, 광고 따위 싫어요?
아닙니다.
그럼 거절해요.
좋습니다. 아닙니다. 좋습니다.
<laughs> 어떤 광고인지 궁금하죠?
네.
롯데리아. 연습 한번 해볼까? 햄버거는 어디?
롯데리아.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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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좋아, 우리 자격 있어. 이 광고할 자격 있어. 내가 광고라고 아무거나 이렇게 받는 스타일이 아니에요. 내가 제품을 보고 이 광고를 할지 안 할지 내가 그때 가서 선택했겠다. 내가 딱 이게 계약 조건이야.
아,
내가 미리 다 먹어봤어. 음, 치킨도 맛있고.
내가 햄버거부터 디저트까지 다 먹어봤거든.
세트 메뉴. 다 맛있는데 그중에 제일 맛있는 건 음, 음, 모짜렐라 롱 치즈 스틱. 롱 치즈 스틱. 어, 생각만 해도 그냥 너무 맛있어. 그 겉은 바삭하고요. 바삭하고 딱 씹으면 치즈가 쭉 늘어져. 지구 반바퀴를 돌아. 이게 이태리 자연산 치즈래요.
네.
그래서 치즈들이 살아있어. 그냥 누, 눈에서 이게 느껴져. 살아있는 게. 아, 살아있다, 살아있다, 살아있다. 이걸 딱 끊어가지고 줄넘기도 된다니까요. 어? 또 기가 막힌 건 모짜렐라 in the burger. 따라서 해보세요. 모짜렐라 in the burger.
모짜렐라 in the
버거. 이 모짜렐라 in the burger 안에 있잖아요. 모짜렐라 치즈가 덩어리로 얘네들이 단합대회를 하나 봐. 이렇게 두께로, 요 정도의 두께로 뭉쳐 있다니까요. 이걸 그냥 햄버거로 그냥 탁 싸가지고 한 입 탁 먹으면 바로 소리가 나요.
왜요?
맛의 정상이거든. 팀장님 꼭 드셔.
전 다 먹어봤습니다.
예? 아니, 아, 그럼 진작 얘기를 해, 해주셔야죠. 아, 사람이 이기적이냐? 아, 진짜. 이건 못 먹어봤을걸요? 고기가 들어있는, 베이컨이 들어있는 베이컨 롱 치즈 스틱.
아,
이건 베이컨이 들어가 있어요. 치즈하고 베이컨하고 탁 버무려져가지고 이걸 한 입 탁 먹으면 먹는 순간 아, 달콤해. 이건 아무도 못 먹어봤어. 방금 나왔거든. 베이컨 롱 치즈 스틱.
근데 광고는요?
이게 광고 다 찍은 거예요. 광고 요즘 이렇게 자연스럽게 찍어요.
네.
광고 처음이죠?
네.
<laughs> 저는 뭐 옛날에도 많이 찍어봐서. 예.
롯데리아.